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앞으로의 출시 캐릭터 일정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제가 어제 비슷한 영상을 올렸는데 알아보니까 호요버스는 이 유출 자료에 굉장히 민감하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호요버스 랩에 들어가서 공식적으로 올려져 있는 자료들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날짜 같은 경우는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아마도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어, 대충 이렇게 나올 것이다 정도로 예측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어차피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 캐릭이 얘네들밖에 없기 때문에 얘네가 먼저 나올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한번 어떤 식으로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래 픽업이 끝나자마자 경원 뽑기가 나올 건데, 경원은 번개 속성 광역 딜러고 날짜는 아마 오월 십칠일에 나올 것이라고 이미 오피셜로 나와 있죠. 얘 같은 경우는 단점이 있다면 앞으로 출시될, 그러니까 두 달 뒤에 나오게 될 카프카랑 번개가 겹칩니다. 물론 텀이 길긴 하지만 아무래도 역해 위주로 가져가실 분들은 경원을 스킵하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근데 경원도 솔직히 좀 멋은 있는 게, 보시면 이게 나루토 사스케 스사노거든요. 스사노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나루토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경원을 가져, 근데 그게, 그게 뭔 상관이야. 어쨌든 그렇습니다. 경원은 스사노를 쓰는 딜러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멋은 있는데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단점은 카프카랑 속성이 겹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볼 때는 그나마 이 빡센 일정 중에서 하나를 스킵한다면 경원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나마 좀 가장 거를 수 있는 캐릭이다 라고 봅니다. 이제 경원 다음은 나찰이 나오게 되는데, 나찰은 허수 속성의 힐러입니다. 얘가 베타 때 엄청 좋았다고 하던데 최근에 약간 너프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능은 나와봐야 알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앞으로 이 베타에 좋았던 캐릭들도 너프나 버프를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성능 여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최근에 이 게임 시작하면서 일곱 개의 상식 캐릭터들의 밸런스가 매우 잘 맞기 때문에 앞으로 출시되는 캐릭도 오버밸런스를 내기보다는 적당히 밸런스를 맞춰가는 식으로 인플레이션을 조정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이 캐릭 같은 경우는 뭐 탱커 없이도 싸울 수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힐러로 뭐 일단 필살기만 봐서는 정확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딜을 하고 힐을 하는 그런 느낌의 힐러다라고 보시면 돼요. 개인적으로 외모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아무래도 힐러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백로가 없다면 어, 나찰을 쓸 수밖에 없고, 속성이 허수라서 현재 허수는 지금 웰트밖에 없죠. 그래서 속성적인 이점이 있기 때문에 백로가 없는 분들이라면 전부 다 이 캐릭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나찰 다음에 오는 캐릭은 은낭입니다. 아, 근데 은낭도 이거 못 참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뭐 은낭 캐릭 자체가 워낙 귀엽고 또 따라다니는 에스지도 귀엽네요. 얘는 양자 속성의 debuffer인데 얘는 유월 이십팔일쯤 거의 두 달 남았으니까 최소한 이때까지는 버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뭐 성능 베타에서 좋았다고 하는데 너프를 당했다고 합니다. 얘가 저한테 약점을 보이는 능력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나올지는 또 봐야 될 거고, 역시나 베타에서 수치를 조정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베타 때는 좋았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것도 모션이 되게 이쁘죠. 어, 되게 뭔가 매력적인 캐릭이 될 것 같은데 저도 무조건 뽑아야 될 캐릭으로 생각하고 있고, 너무 뽑기 일정이 빡세네요. 어쨌든 어, 은낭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은낭 다음에 카프카가 오게 되는데 세상에 이걸 어떡하죠? 이 두 캐릭을 연속해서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얘는 번개 속성의 debuffer인데 은낭과 그 역할도 겹칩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를 가져가는 게 정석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캐릭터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가져가면 좋겠지만 웬만한 소각은 분들은 둘 다 가져갈 자원을 모으기 쉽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 좀 둘 다 뽑을 거면 여기서 나차를 거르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힐러를 거를 수 있을까 싶네요. 어쨌든 어, 은낭과 카프카는 겹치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성능 같은 경우는 뭐 아직 제가 확인이 안 됐는데 일단은 뭐 성능을 떠나서 외모 때문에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스토리 비중도 엄청 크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절대 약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블레이드가 있는데 어, 나중에 스토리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같은 어, 팀인 것 같아요 보면. 그리고 스킬 모션은 야 이거는 진짜 안 뽑을 수가 없다. 이걸 안 뽑는 거는 글쎄요. 어, 저는 이해할 수가 없군요. 그래서 아니 뭐 다 가져가야 돼? 이거 어떡하죠? 자, 그럼 이제 힐러부터 인기 역캐릭 두 명까지 지옥의 일정을 버티고 나서 아 드디어 남캐가 나오는구나, 이때 쉬면 되겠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 생긴 걸 보니까 어, 겁나 세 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애가 약할 수가 있나요? 그리고 성능을 떠나서 속성이 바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바람 속성 딜러가 다낭밖에 없습니다. 뭐 다낭은 얘 라이벌 같은 느낌이던데 어쨌든 뭔가 이거 외모가 좀 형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 어쨌든 이게 바람 속성 딜러가 거의 얘가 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키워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날짜는 뭐 팔월달이라서 아직 뭐 세 달은 좋게 남았는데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외모나 스토리상 비중을 봤을 때 약할 수는 없는 느낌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다낭을 키우거나 앞으로 또 새로운 다낭이 나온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얘를 뽑을지를 고민해 봐야겠죠. 근데 이거 와, 안 뽑을 수가 있나 싶네요. 어쨌든 모션을 보면 약간 버서커 느낌입니다. 좀 또라이 같은 캐릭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연출을 쓰는 캐릭터가 약하다? 저는 그렇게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뽑기 캐릭 같은 경우는 이미 어느 정도 나와 있는데 어, 그중 한 캐릭은 유출 자료 중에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올릴 수가 없고 어, 부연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이미 공식 랩에 있기 때문에 가져와 봤습니다. 이 부연은 양자속성의 탱커입니다. 어? 얘가 탱커였어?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마 스토리 보신 분들은 이 부연 나올 때 연출 보면서 어, 대단하다 했겠죠. 그래서 어쨌든 얘가 팔월달 아마 구월 중순에 나올 것 같은데 근데 보시면 좀 웃긴 게 탱커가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주인공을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탱커가 지금 그냥 계속 없죠. 그래서 뭐 게파드를 가진 게 꽤 매력적인 스타팅일 수도 있네요. 왜냐면 거의 세 달 동안 탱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첫 탱커가 어, 부연이다. 얘를 근데 땡겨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확정된 것은 없기 때문에 어쨌든 그 현재 공식 랩에 있는 캐릭터가 이 나찰, 은낭, 경원, 카프카, 블레이드까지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먼저 나올 것이고 부연 정보는 아직 사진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정도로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에 대한 일정표를 예상해봤는데 사실 이대로 나올 확률이 어, 높긴 하지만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진짜 너무나 다 뽑고 싶은 매력적인 캐릭터들이지만 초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이 캐릭터를 전부 다 뽑을 수가 없습니다. 이 중에서 많이 뽑아봤자 한 세 개 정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세 개를 뭘 선택할지 미리 계획을 짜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캐릭에 따라서 많은 루트가 갈릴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만약 백로가 없는 분들은 나찰은 거의 필수로 저는 뽑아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힐러가 딱히 또 없기 때문에 이번에 얘를 놓치면 또 언제 힐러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계속 평생 나타샤만 쓸 것도 아니고 백로, 백로가 없다면 나찰을 뽑아야겠죠. 또 그리고 은낭이나 카프카 중에 하나를 가져가야 될 것 같은 게 둘 다 또 어, 공허기 때문에 겹치긴 애매하고, 그래서 둘 중에 원하는 캐릭, 둘이 취향이 완전 다르죠. 로리와 누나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가져가시고, 또 아마도 제레, 경원, 블레이드, 딜러 세 명 중에 하나를 골라 가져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나마 블레이드가 이 바람 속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픽이 아닐까라고 예상이 되지만 어, 일단 남캐라서 좀 고민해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뭐 경원도 남캐고 하니까 어차피 골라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 신캐릭도 어, 유출, 유출을 하면 안 되는 캐릭, 그 캐릭도 바람 속성일 것 같은데 어, 좀 그래서 블레이드는 좀 더 이후의 상황을 보고 지켜보고 뽑아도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나찰 거의 필수, 그리고 은낭 카프카 둘 중 하나, 딜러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라고 예상되지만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캐릭 보유 상황과 속성 그리고 직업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게 앞으로의 일정표만 봐도 되게 뽕이 차네요. 이 캐릭터를 다 뽑을 생각하니까 뽕이 차는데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아쉽네요. 은낭이나 카프카는 빨리 보고 싶지만 어쨌든 기대가 되는 캐릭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